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중년 여성분들을 위한 가을 코디 핵심 3가지를 알려드리겠습니다. 가을은 옷차림 하나로 분위기를 완전히 바꿀 수 있는 계절인데요. 색상 매치, 아우터 선택, 체형 보완 아이템까지 이 세 가지만 기억하면 누구나 세련되고 우아한 가을 패션을 완성할 수 있습니다. 첫 번째, 가을 컬러 매치입니다. 중년 여성에게 특히 잘 어울리는 색상은 버건디, 카멜, 올리브, 베이지, 차콜 그레이 같은 톤 다운된 컬러입니다. 얼굴빛을 화사하게 보이게 해주고 고급스러운 분위기를 연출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베이지 니트에 버건디 팬츠 그리고 카멜색 코트를 매치하면 차분하면서도 우아한 무드가 살아납니다. 또는 올리브색 셔츠에 진청 슬랙스를 입고 브라운 로퍼를 신으면 편안하지만 세련된 느낌을 줄 수 있습니다. 브라운 니트와 아이보리 와이드 팬츠 조합은 중년 특유의 고급스러움을 살려줍니다. 컬러 매치의 핵심은 과하지 않게 톤을 맞추는 것입니다. 두 가지 컬러를 기본으로 하고 가방이나 스카프 같은 액세서리로 포인트를 더하면 훨씬 완성도가 높아집니다. 가을 컬러를 잘 활용하면 얼굴빛이 한층 밝아지고 스타일의 깊이가 더해집니다. 두 번째, 아우터 스타일링입니다. 가을 패션의 주인공은 바로 아우터라고 할 수 있죠. 베이지 트렌치코트는 가을 패션의 정석입니다. 블랙 슬랙스와 화이트 블라우스와 함께 입으면 도시적인 세련미를 느낄 수 있습니다. 허리 벨트를 묶어주면 몸매 라인이 정돈되어 더 젊어 보이는 효과까지 줍니다. 니트 가디건도 좋은 선택입니다. 무릎까지 오는 롱가디건은 체형을 자연스럽게 커버해주고 롱스커트와 앵클부츠와 매치하면 따뜻하면서도 여성스러운 분위기를 연출할 수 있습니다. 체크 자켓도 중년 여성에게 잘 어울리는 아이템입니다. 세련되고 고급스러운 느낌을 주면서 진청 데님과 함께 매치하면 나이보다 훨씬 젊어 보일 수 있습니다. 아우터 하나만 잘 골라도 전체적인 스타일이 달라집니다. 세 번째, 체형을 살려주는 아이템입니다. 중년 여성들이 가장 많이 고민하는 부분이 바로 체형인데요. 이때는 체형을 가리기보다 돋보이게 만들어주는 아이템을 활용하는 것이 좋습니다. 와이드 팬츠는 다리 라인을 자연스럽게 커버해주고 블라우스와 매치하면 길고 날씬해 보이는 효과가 있습니다. 힐을 더하면 세련된 분위기까지 살아납니다. A라인 스커트는 허리와 복부 라인을 커버하면서도 여성스러움을 강조해줍니다. 블랙 터틀넥 니트와 매치하면 단아하면서도 우아한 느낌을 줄 수 있습니다. 롱니트도 좋은 아이템입니다. 힙과 허벅지를 자연스럽게 가려주면서 슬림 팬츠와 롱부츠를 함께 입으면 세련되면서도 키가 커 보이는 실루엣이 완성됩니다. 체형을 숨기기보다는 장점을 살려주는 아이템을 고르는 것, 그것이 진짜 센스 있는 중년 여성의 가을 코디법입니다. 오늘은 중년 여성분들을 위한 가을 코디 핵심 3가지를 정리해드렸습니다.
첫째, 가을 컬러 매치로 세련되게. 둘째, 아우터 하나로 달라지는 분위기. 셋째, 체형을 돋보이게 하는 가을 아이템. 이 세 가지만 기억하셔도 올 가을에는 한층 더 젊고 우아한 변신이 가능할 겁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 댓글로 여러분의 가을 코디법도 공유해주세요. 감사합니다.